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월 이십삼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아멘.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그곳을 생각만 해도 행복함이 느껴지는 장소도 있을 것이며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힘든 시간이 많았던 장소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의미 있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아마도 오늘 묵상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이 아닐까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고난받는 장소였으며 사랑하는 자들에게 배신을 당하는 장소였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왜 그곳이 예수님께 의미 있는 장소일 수밖에 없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목숨보다도 사랑하는 우리들을 구원한 장소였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곳이었기에 그 어떤 장소보다 더 의미 있는 장소였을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다시 생각하기도 싫은 곳이겠지만 예수님은 만약 또다시 그러한 일을 하셔야 한다고 해도 묵묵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가 한번 싫다고 판단된 것은 다시 돌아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높아지는 곳이 아니라 나를 죽이고 비난받고 정죄받아야 하는 곳이며 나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어야 하는 곳이라면 그것도 죄인을 위하여서 그리고 나의 원수된 자를 위해서 그 일을 감당해야 하는 곳이라면 결코 그곳으로 다시 발걸음을 옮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거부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군가에 의해 강제로 끌려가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기 위해 스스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볼 때에 예루살렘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치욕스럽고 배신감 느끼고 억울하며 가슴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곳이겠지만 예수님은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행하는 것을 방해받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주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가장 기뻐해야 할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걸어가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해 보십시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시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그 마음이 느껴지는 자에게는 오늘 이 순간에도 내가 가기 싫은 곳으로 걸어가는 것이 주님의 뜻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이라면 기쁨으로 용기를 내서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곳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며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장소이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이 진정한 예루살렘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